이게 좀 바뀌었네. 아, 마, 이, 그. 됐다. 녹화가 되고 있다. 뭐야, 빵빵. 자, 여기는 어디냐면은 벽화마을입니다. 네, 효자동, 춘천 효자동 쪽. 제가 여길 왜 다시 왔냐? 제 보물을 다시 찾으러 왔습니다. 네, 당연히 찾기 힘들겠죠. 네, 그리고 춘천 사람들이 아직 제 영상을 많이 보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찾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제가 보물을 찾고 다시 제가 숨긴 데로 갈 거예요. 다시 찾고 나서 제가 처음에 봉의산에서 숨겼죠. 그거랑 두 번째 벽화마을에 숨겼던 보물을 찾아서 이번엔 속초로 갑니다. 어우, 어지러워. 어우. 다시 반대로. 네, 속초에 두 개를 숨기러 갈 건데 속초에서는 과연 찾을 수 있을 것인지. 또한 속초 제가 11월 30일쯤에 가서 그래 또 안녕. 11월 30일에 가서 12월 1일까지, 그러니까 1박 2일 할 거예요. 속초에서. 뭐 숨길 때 한번 찾아보고 문상 5,000원짜리 두 개를 숨길 겁니다. 그래서 기간은 약 한 달? 예, 또 정확하지 않지만 미정이에요. 찾으러 가서 번호판 날 수도 있을까? 저 고양이 한 마리 자고 있네? 뭐야, 리필 데이터가 소진되었대. 찾으러 가서 무슨 말 했더라? 예, 여기 보이시죠? 오두막. 요 밑에다 숨겨놨습니다. 근데 여기 고양이가 자고 있네. 고양이 안녕? 고양이 나 무서워하네. 자, 요 오두막 뒤에 있습니다. 제가 숨긴 거는 과연 있을 것인지. 여기다 숨겼나? 어? 뭐야? 없어. 없는데?
뭐지? 제발 여기 테이프 보이시죠? 이거 제가 테이프 해서 붙여놨는데 여기 근데 고양이 밥이 있네요. 고양이 밥 주면서 떼어가셨나 본데 이거는 댓글 이벤트로 제가 뿌리거나 그냥 생방송 하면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헐, 누가 떼어가긴 했네. 그럼 이상 보물찾기 컨텐츠였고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볼 수 있도록 합시다. 바이.